코로나 팬데믹 비대면 시대를 뚫고 나가는 거룩한 저녁 묵상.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22일 금요일 밤입니다. 오늘 하루는 어떠셨습니까? 참 좋은 가을 하늘과 구름, 바람이 함께였던 주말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러나 여러 가지 일들로 또한 분주했던 하루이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모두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습니다. 사람이 제 아무리 강하다 할지라도 절대로 이길 수 없는, 절대로 물리칠 수 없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죄의 유혹을 이길 수 없습니다. 많은 사람이 자신은 강하고 능력이 있으며 또한 믿음도 좋고 경건하고 거룩하다고 생각하지만 실은 죄 앞에서 무력합니다. 아주 작은 죄에도 저항하지 못합니다. 심지어 아주 작은 유혹도 물리치지를 못합니다. 자신도 모르게 양심의 소리를 거스르고 자신의 논리적 근거를 스스로 어기며 자신이 이성적이라 생각할 때 그 이성적인 생각이 원하지도 않는 일들을 행하는 방향으로 옮겨져 버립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자신이 죄의 유혹과 시험을 모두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또 하나 사람이 하지 못하는 것, 이기지 못하는 또 한 가지는 타고난 성질과 정욕을 이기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아이러니하게도 자기 성질, 자기 감정을 이기지 못합니다. 성질을 낸 후에 후회 막심하였음에도 불구하고 후회하고 나서 다시는 분을 내지 않겠다고 결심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내 자기 감정 하나를 통제하지 못한 채 또 화를 내고 분을 품습니다. 정욕은 더욱 강합니다. 욕망을 거스르지 못합니다. 그것을 약함이라고 부르든지 중독이라고 부르든지 정욕은 매우 강력하게 자기 자신을 지배합니다. 마지막으로 사람이 결단코 이기지 못하는, 물리치지 못하는 것 하나가 바로 죽음입니다. 사람은 태생적으로 죽음이라는 말을 그리 듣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더하여 죽음과 가능하면 멀리 떨어져 있으려고 합니다. 죽음은 결코 반갑지 않습니다.
그러나 누구도 죽음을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 누구라도 한 번은 죽음에 대하여 생각해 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장례식장에서 누군가의 죽음을 대하며 자신의 죽음을 상정하고 그로써 삶을 재정비하고 결단했던 기억들이 있으실 것입니다. 그러나 죽음은 너무나도 잔인합니다. 죽음은 그 어떤 이의 사정도, 그 어떤 이의 애원이나 그 어떤 이의 호소도 받아주지 않습니다. 또한 죽음은 강력합니다. 사람도 동물도 식물도 생명 있는 모든 것들은 죽음에 저항하지 못합니다. 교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죄의 유혹과 시험, 자기 안에 타고난 본성과 세상에서 자신이 가지게 된 정욕, 그리고 죽음, 이 셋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이제 성경을 읽겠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4절 5절입니다. 오늘은 새번역 성서로 봉독하겠습니다. 우리는 이 장막에 살면서 무거운 짐에 눌려서 신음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장막을 벗어버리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그 위에 덧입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죽을 것이 생명의 삼킴을 받게 하려 함입니다. 이런 일을 우리에게 마련해 주시고 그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저는 대개 이 구절을 장례식장에서 많이 읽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우리들의 일상의 자리에서 또 하루를 마감하는 이 고요한 시간에 다시 읽어봅니다. 개역 성경의 어체로 읽다가 새번역으로 읽어보니 조금 더 새로운 느낌이 찾아드는 것 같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 안에 있는 모든 것들, 자신의 온 존재와 자신이 소유한 모든 것들, 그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죽음을 면할 수 없다는 사실을 새삼 깨달았습니다. 그것이 고린도후서 5장 4절입니다. 그 모든 것이 결국 죽음에 복종해야 한다는 사실을 알아차렸을 때 사람의 지혜가 이것을 면할 수 없고 능력도 이것을 이겨낼 수 없다는 것을 알아차렸을 때 그때 이 말씀이 다시 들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과 우리의 모든 어떠함과 우리가 소유한 무엇으로도 감당할 수 없는, 이겨낼 수 없는 것들, 죄악도 정욕도 죽음도 모두 우리의 힘과 능력보다 더 크고 냉정하고 강합니다.
거기서 바울은 자기 자신에 대하여 육체로 사는 이 인생에 대하여 어떤 신뢰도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탄식한 것이 아니라 믿음을 다시 세웁니다. 그는 외칩니다. 우리는 이 장막, 곧 이 육신을 벗어버리기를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 위에 덧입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죽을 것이 생명에 삼켜짐을 받게 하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생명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생명, 위로부터 받은 생명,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그분을 믿고 얻은 생명입니다. 바로 이 거듭난 생명이 죄의 몸과 정욕의 육신과 죽을 수밖에 없는 육체를 덮어버리기를 원한다고 그는 외쳤습니다. 그리고 믿음을 고백합니다. 이런 일을 우리에게 마련해 주시고 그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네, 세상 그 누구도 제 아무리 우리를 사랑하고 아껴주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결코 도와줄 수 없고 해결해 줄 수 없는 문제들이 있으며 그 문제들을 해결해 주고 거기서 구원해 줄 수 있는 분을 바울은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이지만 하나님은 영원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죽음을 이기신 부활 생명을 우리에게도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성령은 바로 이 생명을 우리들 속으로 담아주시는 역사를 진행하고 계십니다. 우리들의 의지와 노력으로는 결코 이길 수 없는 것이 존재한다는 사실과 그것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기며 살아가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하셨습니다. 이제 모든 것은 주님으로부터가 아니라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지 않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 하나님께로 나아가지 않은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정죄하시고 용서하는 것을 원치 않으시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우리가 주님께 진심으로 자백하고 용서하심을 받고자 나아가지 않은 것입니다. 그분의 용서를 믿지 않은 것입니다. 문제는 주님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에게 있었습니다. 저는 오늘 밤 고린도후서 5장 4절의 마지막 한 구절을 몇 번이라도 다시 되뇌이며 이 말씀에 젖어 잠들기를 원합니다. 죽을 것이 생명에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니라. 솔직히 나를 포함하여 모든 것이 죽을 것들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우리에게 생명이 이 죽음을 삼킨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라고 바울은 찬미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일을 우리에게 있게 해주시고 이것을 보증하시기 위하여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분 하나님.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도 로마서 7장의 바울처럼 탄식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 나는 곤고한 사람입니다. 누가 나를 이 사망의 몸에서 구해줄 수 있을까요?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구원해 주실 수 있습니다. 사람으로는 불가능하지만 하나님으로서는 가능합니다. 우리로서는 불가능하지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는 가능합니다. 그분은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오셨고 우리와 같은 육신이 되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친히 그분은 육신이 되어 오셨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모든 죄들을 짊어지셨고 우리 모두가 달게 받아야 될 벌을 대신하여 죽음으로 대가를 지불하셨습니다. 그분은 부활하심으로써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셨습니다. 오직 그분만이 하나님께로부터 와서, 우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로부터 왔지 않습니까? 그러나 오직 그분만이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 되어 주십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께 삼킨 바 되기를 원합니다. 그분의 생명으로 덧입기를 원합니다. 비록 연약하기 이를 데 없는 모습으로 이 땅에서 살아가며 병들고 상하고 아프고 넘어지지만 죄의 유혹과 성질과 정욕과 죽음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하신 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살아가며 그분의 이름으로 이길 수 있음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오늘도 어느 때에 웃었고 어느 때에는 한숨을 내쉬었으며 어느 때에는 결심했고 어느 때에는 낙심했습니다. 오늘 하루도 쉴 새 없이 마음속으로 거센 파도가 밀려왔다가 밀려나갔고 우리의 생각에 먹구름이 밀려왔다가 파란 하늘이 되기도 했습니다. 한순간도 쉬지 못했던 우리들의 마음과 생각을 잠시 내려놓고 조용히 기도합니다. 주님의 생명이 나의 모든 죽음을 삼켜주시기를 원합니다. 교우 여러분, 오늘 밤도 주 안에서 평안하십시오.